자, 오늘은 어, 제 블로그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파트 어, 교합면 해부학에 대해서 어, 일 장부터 칠 장, 마지막 칠 장까지 어, 정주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교합면 해부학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교합이란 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교합면의 종류, 아, 교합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고 또 그 교합을 어떻게 분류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합학. 교합의 정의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폐쇄되는 과정의 행위 또는 폐쇄된 상태에서 상하악 치아의 교합이 서로 접촉이 되는 것. 뭐 쉽게 풀이하면 이런 거죠. 그냥 치아가 치, 상악의 치아와 하악의 치아가 닿는 그 모든 것을 어, 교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교합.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정상교합과 부정교합으로 나뉩니다. 어, 그러면 아, 일단은 정의부터 볼까요? 상하악 치아가 아무런 이상이나 장애 없이 대합치와 교합을 이루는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정상과 정상이 아닌 것의 기준. 이 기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어, 상악 중절치의 정중선과 하악 중절치의 정중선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 어, 상악의 제일 대구치의 근심 협측 교두가 하악 제일 대구치의 협면구랑 일치해야 됩니다. 음, 그 외에도 많겠죠? 어, 그 교합 평면이 음, 바르고, 근데 그건 둘째 치고 일단 이 두 개가 맞아야 됩니다. 이게 두 개가 키예요, 교정에서. 음. 그런 걸 정상교합이라고 한다. 그럼 부정교합은 무엇이냐? 정상교합이 아닌 게 그 외에는 다 부정교합입니다. 음, 악골, 악안면, 치아 등의 원인으로 교합면이 비정상적인 위치에서 교합을 이룬다. 이런 사람들 참 많죠, 그죠? 어. 부정교합에는 이제 부정교합을 이게 부정교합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려면 뭔가 기준이 있고 분류를 해야겠다, 그죠? 예, 그 분류가 뭐 두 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앵글에 의한 분류법이 있습니다. 앵글이라는 사람이 분류를 했는데, 음, 이게 일, 이, 삼 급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일 급은 뭐 이거, 이 급은 어, 또 이 급에서 두 개로 나눠지고 삼 급도 어, 두 개로 나눠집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급 부정교합은 <clears throat> 구치부 관계는 정상이에요. 구치부. 그러니까 상악 제일 대구치의 근심 협측교두가 하악 제일 대구치의 협면구에 이제 일치를 합니다. 근데 그 외가 다 전위가 되었거나 아니면 뭐 구치부는 정상인데 뭐 <clears throat> 절단교합이라든지 개구교합이라든지 뭐 이런 정상이 아닌 것, 어, 그거를 어, 제일 급 부정교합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 급 부정교합은 뭐냐? 음, 뭐 <clears throat> 상악이 더 성장해가지고 하악골이 작아 보이거나, 어, 그리고 아니면 뭐 하악골이 살짝 이제 뭐 뒤로 가 있는 형태. 어쨌든 상악이 좀 더 성장을 많이 했다는 거죠. 어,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위턱이 아래턱에 비해 상당히 많이 성장한 경우, 또는 반대로 아래턱이 위턱에 비해서 성장을 덜 했다. 그래서 어, 구치부의 관계를 보면 어, 그 보통 상악 대 제일 대구치의 원심 협측교두가 하악 제일 대구치의 협면구에 위치를 한다. 어, 그 정도로 턱이 좀 어, 뒤로 가 있는 형태. 한국에는 잘 없죠. 음, 유럽 쪽이나 이런 데 많습니다. 음, 근데 이게 일 급, 이제 일 류와 이 류로 나뉘, 디비전 원, 디비전 투. 디비전 원은 뭐냐? 어, 교합관계가 지금 이 급인데 어, 수평 피개가 많은 거예요. 수평 피개. 그러니까 우리가 어, 뻐드렁니라고 하죠. 앞니가, 상악의 앞니가 많이 튀어나왔다. 어, 수평 피개가 크다. 그러면 디비전 투는 뭐냐? 어, 수직 피개가 크다라는 겁니다. 수직 피개. 디비전 원은 수평 피개가 큰 거, 디비전 투는 수직 피개가 큰 겁니다. 그리고 상급 부정교합은 음, 상급 부정교합의 사전적 정의를 보면 어, 아래턱이 위턱에 비해 상당히 많이 성장한 경우, 또는 반대로 위턱이 열성장한 경우. 그래서 뭐다? 어, 이제 그 <clears throat> 기준선이, 구치부의 기준선이 하악이 좀 더 앞으로 나와 있다. 음, 이런 겁니다. 근데 이것도 두 개로 나뉘어요. Pseudo와 true로 나눕니다. True, pseudo와 true. Pseudo는 뭐냐? Pseudo는 우리가 음, 이런 악습관을 가진 사람한테 많습니다. 구호흡이라든지, 어, 그리고 음, 번외지만 말을 많이 한다든지, 어쨌든 어, 턱에 힘을 많이 뺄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냥 턱에, 턱에 힘을 빼고 쭉 있는 사람들은 이 근육 자체가 앞으로 나옵니다. 음. 치열과 상악 치열과 하악 치열의 그런 <clears throat> 어, overbite라든지 overjet은 정상인데 아래 턱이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 이거를 pseudo라고 해요. True는 뭐냐? True는 우리 영화의 뭐 오크라든지 이런 거 보면 하악골이 엄청 발달했죠, 그죠? 그래가지고 상악골과 하악골, 상악 교두, 상악치아와 하악치아의 교합관계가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어, true class three라고 합니다. 잘 알아두세요. 음, 그리고 이제 부정교합에서 피개에 의한 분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overjet을 overjet을 한 이 밀리미터, overbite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두, 주죠. 그래야 어, 볼이 씹지 않고 혀가 씹는 것을 방지를 해주니까. 어, 근데 그 외에는 다 부정교합이다. 어, 분류를 보면 개구교합, 입을 닫았는데도 앞니가 벌어져 있다. 어, 목젖이 보인다. 이런 거겠죠. 어, 구강 내의 구강, 입을 닫으면 구강 내는 검해지니까 어, 검, 검한 뒷 배경이 보인다. 어, 이게 개구교합이죠. 그리고 과피개교합, 뭐냐? 어, 많이, 너무 많이 수직 피개가 크다는 겁니다. 입을 닫았을 때. 그리고 절단교합, 입을 다 닫았는데도 앞니가, 아, 전치가, 어, 상악 전치가 하악 전치를 덮고, 많이 덮고 있지 않다는 거죠. 음. 그리고 교차교합, 하악, 하악의 치아가 상악 치아보다 더 앞에 나와 있는, 앞에 나와 있던지 아니면, 어, 협측으로 나와 있던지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어, 중심교합과 비중심교합이 있습니다. 음, 중심교합은 뭐냐? 어, 치, 상하악 치아의 교두가 <clears throat> 서로 최대한 면적으로 긴밀하게 접촉하는 겁니다. 지금 사진을 보면 이 사진은 제 치아입니다. 보면 어, 정중선도 맞고 그 다음에 교합 평면도 이쁘고, 그죠? 음, 구치부는 제대로 잘 안 보이지만 어, 그 키도 맞습니다. 음, 제가 학생 때 어, 치위생과에 이제 스케일링 받으러 갔을 때 저를 이렇게 찍어 주더라고요. 뭐 어쨌든 어, 이런 꽉 물었을, 최대의 면적으로 물었을 때를 중심교합이라고 한다. 어, 중심감압이라고도 합니다. 중심감압 위, 중심교합 위라고 합니다. 그럼 비중심교합은 뭐냐? 비중심교합은 중심교합 이외의 교합은 전부 다 비중심교합입니다. 전방운동 했을 때도 치아랑 치아가 닿고 있죠, 그죠? 음, 그리고 어, 후방운동 했을 때라든지 측방운동 했을 때라든지 전부 다 치아는 닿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걸 우리는 전부 다 비중심교합이라고 합니다.
이 강의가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강의는 어, 교합면 해부학 제이 장 어, 티엠제이의 구성과 기능적 상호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